Buen camino.
Buen camino.
Ya.
Pásalo bien, ¿vale? Saluda a tu familia toda ya, ¿vale?
Sí, sí. Vale.
Chao. Bueno, hasta luego.
Chao.
Frío.
아, frío, sí.
Sí.
네. 저는 아침 먹고 천천히. 여기 어제 호세 아저씨랑 저랑 <laughs> 여기 둘이서만 썼어요. 잘 쉬다 갑니다. 오늘은 19일째고요. 70km 지점부터 이제 출발을 해서 오늘은 많이 가지 않을 생각이에요. 한 35km? 아, 이것도 많은 건가? 진짜 어제는 <laughs> 밥 어쩌나 했는데 다행히도 냄비 들고 옆집 가서 죄송한데 쌀 조금만 줄 수 있냐 그랬더니 쌀 주시더라고요. 제 가방에 카레가 있어갖고 카레랑 밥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숙소 주인분이 빵하고 초리소하고 계란을 갖다 주셔갖고 덕분에 아침도 잘 먹고 어쩌다 보니 식비를 어제는 사용을 안 했네요. 어제는 좀 많이 걸었지만 먹는 거랑 자는 덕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참 <laughs> 감사해요. 여기 비석 있네요. 몇 킬로인지 볼까요? 69.695km. 호세 아저씨랑 이틀을 연속으로 같이 묵었었는데 오늘도 40km를 넘게 가신다 그래요. 그래서 아마 오늘은 못 뺄 것 같아요. 제가 40km를 못 가서 그런 게 아니라 좀 나눠서 가려고. 호세 아저씨가 너무 잘 챙겨주셔갖고 여기 알베르게가 생긴 지가 또 얼마 안 돼갖고 sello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어제 sello를 못 찍었거든요. 아저씨가 하는 말이 가다가 이제 sello 찍는 자판기 같은 데도 sello 다 있으니까 다 찍으라고 그런 것도 챙겨주시고 과일도 챙겨주시고 아무튼 어제 너무 감사하게도 좋은 하루였습니다. 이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천둥번개 치고 폭우가 엄청 내렸었거든요. 지금 잠시 소강된 상태라 지금 나온 건데 또 언제 내릴지 몰라갖고요. 오늘은 7시 40분에 나왔는데 호세 아저씨는 아까 새벽 5시 한 50분쯤 나갔는데 캄캄할 때 나가셨거든요. 저는 이제 캄캄할 때 못 나가겠더라고요. 오늘은 18km 정도 가면은 이제 멜리데에서 프랑스 길과 합류가 돼요. 프랑스 길이 합류가 되면 아마 순례자 인원은 더 많아질 건데 오늘이 이제 예약 안 하고 가는 마지막 날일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어떻게 될지. 제가 나름 계획형인데 이 순례길을 걸을 때만큼은 이 전체적인 계획 같은 걸 잘 안 세워요. 그냥 다음날 계획이라기보다 막 혼자 추리를 해요. 이 정도 가면 사람이 많으니까 여기를 건너뛰고 이쯤 가면은 이제 어느 정도 예약이 없이도 갈 수 있겠다. 혹시라도 예약이 다 차도 조금만 더 가면 또 하나의 마을이 나오니까 괜찮겠지, 이런 식으로 혼자 추리를 하면서 <laughs> 그냥 다음날 계획 같은 건 세우는데, 전체적인 일정을 세우는 건 뭔가 이게 까미노를 걷는 재미가 없더라고요. 혹시라도 이제 까미노 오기 전에 그런 거 있잖아요. 예약 못해서 불안하고 숙소 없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, 숙소는 진짜 항상 있어요. 항상 있는데 전날 구하셔도 충분히 구할 수 있으세요. 근데 이거를 오기 한 달 전, 두 달 전부터 20일치, 30일치를 쫙 예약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오시기 전에는 하루 이틀 정도만 예약하시고 와서 걸어보시고 나서 내 몸의 컨디션이 안 좋으면 거리를 조금 잡으시고 예약하셔도 되고, 충분히 전날 예약하셔도 되세요. 미리 모든 거를 다 예약해 놓고 오시면은 내가 가야 할 길들이 다 하루하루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짐 들고 못 갈 경우에는 또 짐을 보내야 되고, 또 내가 걸어서 못 갈 경우에는 또 교통을 이용해야 되고, 오히려 그런 압박감 같은 게 있으니까 내 마음이 조급해지고 굳이 안 그러셔도 돼요. 그냥 저처럼 예약 없이 걸으셔도 되는데, 그럴 경우에는 이제 내가 조금 많이 갈 수 있는 아무래도 체력이나 다리가 중요해요. 이렇게라도 예약 없이도 이렇게 가는데 전날 예약하면 충분히 엄청 많으세요, 숙소. 이제 3km 하는데 세요 찍는 것도 안 나오고 슬슬 비 올라 그러네요. 날씨가 잔뜩 흐려갖고 아예 먹구름이 뒤집어 썼어요, 하늘을. 어쩔 수 없이 우비 입었습니다. 가다 보면 그치겠죠 뭐. 비가 엄청 거세졌는데, 야, 이거 축하빵인 것 같은데 거의 다 왔다고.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여. 드디어 비가 좀 약해진 것 같은데. 스페인이 일요일날 이제 어머니의 날이라고, 스페인은 어머니 날하고 아버지 날이 따로 있대요. 그래서 호세 아저씨가 내일까지 산티아고를 들어가는 게 내일 오후에 트렌을 타고 비고로 돌아간대요. 그리고 일요일날 가족이 다 같이 모여서 파티를 하는데, 어머니는 요리를 안 하고 어머니 외에 이제 자식들하고 그리고 이제 남편 다 모여서 요리를 하고 다 같이 파티를 한대요. 우리나라는 언제부턴가 이제 어버이날이든 무슨 좋은 날이 되면 나가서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렇게 말한 게 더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호세 아저씨한테 다른 가족들도 그렇게 하냐, 다 그런대요. 다 가족들이 모여서 그날은 다 같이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 날이래요. <laughs> 한국도 이제 좀 있으면 어버이날인데, 어쩌면 이제 어른들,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어버이날 용돈 드리고 선물 같은 거 사드리는 것보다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뭐 맛있는 거를 시켜 먹어도 되고 다 같이 오손도손 모여서 있는 게 오히려 더 큰 선물일 수도 있겠다, 그렇게 느끼긴 하는데, 참 그게 이렇게 머리를 생각하고 말로는 해도 참 어려워요. 이게 비가 그칠 듯 하면서 <laughs> 그치질 않네. 아니, 비는 그렇다 치고 그 sello 도장 찍는 곳이 안 나와요. 이제 좀 있으면 10km 걸어왔는데, 야, 한 군데도 없네. 이제 날이 맑아지고 있어요. 아까 그 많던 안개도 이제는, 야, 다 갰네. 바르 나왔다. 아, 바르.
Creo que ahora se un pouco de todo. Se estuvo enfermo.
오늘은 아침부터 당을 채워야지.
Algún día.
살 것 같다. 우비도 집어넣고 따뜻한 라떼 한 잔 마시니까 그래도 몸이 조금 따뜻해졌어요. 조금 좋아요. <laughs> 귀여워. 너도 비졸딱 맞았구나. 이 나무들은 비에 젖으니까 <laughs> 냄새가 더 진한데요? 멜리데에 도착하면 점심이겠는데요? 점심으로 뿔뽀를 먹고 거기서 sello를 하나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이나 내일 이발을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스페인 이발소가 엄청 바빠요. 가면 다 예약이 차있고. 이발소. 과연 오늘은 이발할 수 있을지. Hola.
Hola, buenas.
Voy a cortar hoy.
Completo.
Completo.
Sorry.
<laughs> Okay. Gracias. 이발하기 힘드네요. 문 하나 먹으러 가야지. 여기를 가볼까요? 뿔페리아. 아니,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냥 갖다 줘. Con pan, pulpo.
Pan, ¿no?
Gratis?
No gratis. Pan, 1 euro.
1 euro. 원래 뿔뽀를 시키면 빵이 같이 나왔는데 지금 이게 12유로예요. 빵 두 조각이 1유로. 아, 그래도 점심 치고 오늘은 거금 들여서. 이게 올리브오일이 빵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빵이 1유로라. 맛있어. 솔직히 뿔뽀로 배는 안 차는데 안 먹고 지나치기엔 맛있는 별미라 그래서 먹게 돼요. 제가 작년에는 여기를 100km 걸으면서 아침에 지나가갖고 열질 않았어요. <laughs> 오늘은 딱 어떻게 점심에 맞춰서 와갖고 그럼 먹고 가야죠.
이렇게 하면 핀초. <laughs> 아, 맥주 한 잔 마시니까 졸린데요? 여기도 미용실이 있는데 과연 대기자가 있네. 2명. 아, 여기는 이발소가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? 아, 여기도 있어요. Peluquería. 여기는 대기자가 5명이야. 멜리데 나가는 곳이 52km. 말들이 오기 싫어하네. <laughs> 물 먹고 있어. <laughs> 멜리데부터는 앞뒤로 사람도 있고 말도 있고 심심할 일은 없네요. 이게 멜리데부터 좋은 거는 길을 잃을 일이 없어요. <laughs> 순례자도 많고 워낙 이정표가 잘 돼 있어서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그냥 다녀도 돼요. 참 프랑스 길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비가 그친 줄 알았는데 아, 또 내리기 시작했어요. 우비를 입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, 우비 꺼냈는데 <laughs> 비가 다시 그쳤어요. 코카콜라 한 잔 마시고 짐 정리해야겠다. 아, 콜라 진짜 비싸요. 2.5유로. 아, 그래도 2.5유로는 너무한 거 아니야? 콜라 하나에 4,000원. 세요가 필요한 것도 있었지만 그냥 까미노를 두어 번 걸으면 급한 경우 아닌 이상 바르에서 이제 소비하는 게 아까울 때가 많아요. 마트랑 같이 있으면 워낙 벤치가 잘 돼 있는 마을이나 도시가 많기 때문에. 바를 잠깐 갔다 온 사이에 길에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났어요. 걷다 보니까 벌써 28.5km 왔네요. 오늘은 많이 가지 않고 31km 지점에 있는 아르수아까지를 일단 목적지로 정했는데, 공립 알베르게 먼저 가보고 없으면 주변 알베르게 몇 군데 물어보고 또 없으면 조금 더 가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700km를 넘게 오는 동안 까미노 길 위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한 번도 못 봤어요. 제가 오늘은 볼 줄 알았거든요. 아마 아까 멜리데에 도착한 게 점심쯤이라 그런지 진짜 신기하게 한 번도 못 봤네. 42km. 산티아고도 얼마 안 남았네요. 이제 요거만 올라가면 아르수아. 야, 말이 아대도 하고 있어. 아, 혹시 모르니까 물어볼까요? 침대 있나? Hola, ¿tienes en la cama? Ah, it's full. I see. ¿Tienes en la cama? Yeah, no reserva. Full today. Yeah, sí. 여기가 hay cama?
Sí.
아, sí. 아, 역시 공립은 있네요. 와, 알베르게 오자마자 허브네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, 방도 좋은데요? <gasps> 자리도 많네. 네, 럭키. 프랑스 길은 공립에 침대 숫자가 많으니까 남아요. <laughs> 아무리 순례자가 많아도 다들 예약하고 움직이니까 공립은 안 가시는 것 같아요. 북쪽 길은 공립도 예약을 전화로 받는데 프랑스 길은 예약을 안 받으니까 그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오늘도 같이 걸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제 38km 남았네요.